안녕하십니까. 고재학의 경제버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일반적인 경제 이슈라기보다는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대통령 경호처를 한번 해부를 해봤는데요. 경호처라는 게 어떤 조직이고 인력과 예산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해외는 어떤 식으로 대통령 경호 조직을 운영하고 있는지 한번 해부를 해봤는데요. 대통령 밑에는 직속기관으로 대통령실이 있고 경호처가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대통령의 참모 조직이죠. 물론 일반 공무원들도 있습니다. 각 중앙부처에서 파견 나온 일반 공무원도 있고 정치인도 있고, 그런데 상당수는 이른바 어공입니다. 어공. 어쩌다 공무원. 윤석열의 대선 캠프에 들어가서 대통령 선거를 도와주다가 이제 들어온 친구들이 꽤 되는 거죠. 그리고 김건희와의 개인적인 또 인연으로 낙하산으로 또 들어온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 사람들은 일반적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윤석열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돼 가지고 파면이 되고 이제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은 당연히 물러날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미 상당수가 지금 대통령실을 빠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반면에 경호처는 일반 공무원입니다. 국민들의 혈세로 급여를 받고요. 퇴직하면은 공무원 연금을 받는 일반 공무원. 공채로도 들어오고 특채로도 들어오는데, 뭐 공채는 필기시험 보고 체력 검정하고 면접하고 뭐 일반 공무원하고 별 다를 바가 없죠. 특정직이라고 그래가지고 7급을 뽑아요. 7급. 그래서 이제 6급, 5급 이렇게 승진을 하는. 이제 그리고 이제 특채 같은 경우는 경찰 특공대라든가 군의 특전사라든가 이런 쪽에 이제 무술 특기가 있는 그런 친구들을 또 특채로도 뽑는다. 근데 어쨌든지 간에 이 윤석열 개인의 경호 업무를 위해서 만들어진 조직이 아닌 거거든요. 박근혜, 뭐 문재인, 지금 윤석열, 그리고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 새로 이제 대통령이 될 그런 국가 원수의 경호 업무를 맡는 일반직 공무원이란 말이죠. 그런데 지금 윤석열이 어떤 행태를 벌이고 있죠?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사법부의 판단을 부정을 하면서 이 법원이 발부한 정당한 영장 집행을 거부하고 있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적극 옹호하는 내란 수괴의 사병 집단으로 전락을 했단 말이죠. 이해가 안 가잖아요. 왜 그럴까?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윤석열이 정권을 잡은 뒤에 경호처 예산을 엄청 늘려줬어요. 인력도 늘려줬어요. 그래서 한번 경호처를 제가 오늘 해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경호처의 역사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이승만 정권과 장면 내각, 1공화국, 2공화국 때까지는 국가원수의 경호 업무를 경찰이 담당했어요. 이승만 같은 경우에 경무대, 지금의 청와대를 그 당시에 경무대라고 불렀어요. 똑같은 위치예요. 경무대를 누가 경호를 했냐? 경무대 관할 경찰서의 경찰들이 경호를 했어요. 거기가 창덕궁 경찰서예요. 그러다가 경무대 경찰서라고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경무대 경찰서가 이승만 대통령의 경호만 전적으로 담당하는 이제 체제가 됐죠. 그러다가 이제 이승만이 4.19 혁명으로 하와이로 망명을 했죠. 다음에 들어선 장면 내각도 경찰이 경호를 했어요. 지금의 경호처 시스템에 갖춰준 것은 박정희 1963년부터예요. 박정희가 5.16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뒤에 일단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됐어요. 그래서 박정희 의장을 호위하는 경호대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그게 박정희가 대통령에 취임한 뒤에 경호실로 이름을 바꿨어요. 대통령 경호실. 그게 이제 뭐 경호실이라는 이름으로 또 경호처라는 이름으로 다시 뭐 경호실로 바뀌었다가 지금의 대통령 경호처로 이렇게 흘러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명칭은 뭐 경호대, 경호실, 경호처 이런 식으로 명칭은 변했지만은 1963년에 박정희가 대통령 직속기관으로 만든 경호 조직은 지금까지 그대로 이어왔다. 그래서 지금의 대통령 경호처는 군사정권의 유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선진국의 경호 조직하고 완전히 다르다. 선진국은 거의 100% 경찰이 경호 업무를 맡고 있어요. 자, 표 한번 보실까요? 미국은 국토안보부 산하의 비밀경찰국, 영국은 런던 경찰청의 특별임무국, 독일은 연방수사청의 경호국, 프랑스는 경찰청의 요인경호실, 일본은 경시청 경호과, 책임자가 과장이에요. 과장급이에요.
이 다른 나라도 보면 대부분 우리나라로 치면은 경무관이나 치안감, 중앙부처 공무원으로 치면은 3급이나 2급 공무원이 경호 조직의 수장이다. 미국이 비교적 높아가지고 1급이에요. 차관보. 그런데 우리만 장관급 아니면은 차관급의 대통령 직속기관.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낳고 있다. 보십시오. 박정희 시대 때 차지철 경호실장. 2인자였어요. 2인자. 뭐 장차관들이 꼼짝도 못했고 국회의원들 뭐 꼼짝을 못했고 뭐 중앙정보부 위에 있었으니까요. 차지철이가. 중앙정보부, 모든 정부의 행정기관, 경찰, 검찰, 군 할 것 없이 차지철한테 머리를 숙였다. 전두환 정권의 2인자는 누구였냐? 장세동 경호실장이었어요. 그러면 보십시오. 그래도 이제 60항쟁을 거쳐가지고 민주화가 이루어지면서 여전히 대통령 직속 기구였지만은 경호처의 위세가 옛날 같지가 않아졌어요. 이제 대통령 경호만 전담하는 그런 조직으로 자리를 잡아가나 싶었는데 윤석열이라는 괴물이 등장하면서 경호처가 박정희 시대 차지철의 경호실처럼 변했어요. 그 경호처의 수장이 바로 김용현. 김용현이 윤석열 정부의 실세로 군림을 했어요. 그리고 둘 사이에 계속 비상계엄을 모의를 했고, 그리고 계엄을 실제 실행하기 위해서 친위 쿠데타를 통해 가지고 자기가 영구 집권, 새로운 독재 정권을 수립하기 위해서 김용현을 국방부 장관에 임명을 한 거죠. 그리고 작년 9월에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하고 3개월도 안 돼서 실제 계엄을 실행을 했다. 그런데 그러면은 이 박정희 시대의 차지철, 전두환 시대의 장세동과 같은 그런 위세를 부리는, 그리고 자기가 친위 쿠데타를 수행하기 위해서 경호처 조직을 정말 친위대로 활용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윤석열이가 무슨 짓을 했느냐? 대선 때는 윤석열이 이랬어요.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 대통령실 너무 비대하다. 우리는 작은 정부를 지향한다. 대통령실도 인력을 30% 줄이겠다. 경호처 인력도 30% 줄이고 당연히 예산도 절감하겠다. 그런데 실제 대통령이 된 데에는 거꾸로 갔죠.
3년 동안, 윤석열 정부 3년 동안 경호처 예산을 무려 43.4%를 늘렸어요. 자, 표 한번 보실까요? 2022년에 경호처 예산이 970억이었어요. 그런데 2025년에 1391억 원, 무려 43.4%를 늘렸다. 박근혜 정부 때는 어땠냐? 박근혜 정부 때는 경호처 예산 증가액이 한 15% 정도 됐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6%밖에 안 됐어요. 윤석열 정부 3년 동안에 정부 전체 예산 증가율이 11%밖에 안 돼요. 11%. 근데 경호처 예산 증가율은 43.4%. 무려 4배가 넘어요. 무려 4배가 넘었다. 그리고 인력도 60명이나 늘렸어요. 지금 경호처 인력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758명이에요. 저는 경호처 인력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윤석열과 김건희의 경호에 동원되는 인력이 758명이다. 물론 여기에는 대통령을 그만두면은 전직 대통령을 경호처에서 10년 동안 경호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라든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든가 전직 대통령 경호에도 몇십 명이 동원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중에 500명 정도가 경호원이에요. 경호원이고 250명 정도가 일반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1391억 예산 중에 인건비가 무려 675억이에요. 그러면은 758명의 1년 인건비가 675억이다. 1인당 얼마인지 아세요? 1인당 평균 8,400만 원이에요. 정부 부처, 어느 정부 부처보다도 많아요. 제가 이 내역이 어떻게 됐는지까지는 모르는데 이것도 이놈들이 공개를 안 해요. 보안 유지라는 미명하에. 그래서 기본급이 얼마가 되고 수당이 어떤 수당들이 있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까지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어쨌든 1년 인건비를 경호처 인력으로 나누면은 1인당 8,400만 원이다. 윤석열이 대선 때부터 맨날 입버릇처럼 하던 게 뭡니까? 건전재정. 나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문재인 정부처럼 그렇게 마구 안 쓴다. 마구 안 쓴다. 아껴서 쓰겠다. 나라 살림을 절약하겠다.
대통령실 예산도 축소를 하겠다. 인력도 축소하겠다. 근데 하나같이 다 거짓말이었죠. 그리고 실제로 문재인 정부에서 늘어난 국가 부채라는 게 코로나라고 하는 특수한 기간에 늘어났고, 그때 다른 나라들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국가 부채가 늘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다 무시를 해버리고 그냥 문재인 정부가 과도하게 국가 부채를 만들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3년 동안에 경제가 개판 아니었습니까? 이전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그런 성장률과 각종 악화된 경제 지표를 내놓으면서, 그러면서도 건전재정 타령이에요. 경제가 어려울 때는 국가 재정이 마중물 역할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자기 해외 놀러 다니는 예산도 좀 줄이고 대통령실 예산도 줄이고 경호처 예산도 줄였어야죠. 그거는 그냥 흥청망청 펑펑 쓰면서, 자, 인건비만 이렇게 과다하게 지급한 게 아니고 별의별 예산이 다 있어요. 보니까 직원들, 경호처 직원들 격려한다고 상품권을 구입을 하면서 연간 5천만 원 가까이 썼어요. 그리고 특활비 아시죠? 올해 예산에서 야권이 똘똘 뭉쳐가지고 검찰 특활비를 제로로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검찰이 난리를 치고 반발하고 그랬는데, 보십시오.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 할 때, 검찰총장 할 때 혼자 쓴 특활비가 수십억 원이에요. 캐비넷에다가 5만 원권 현찰을 잔뜩 쌓아놓고 명절 때 되면 떡값으로 부하검사들한테 200만 원 주고 100만 원 주고 50만 원 주고, 어느 부서에는 1억 5천만 원, 5만 원권 한 3천 장인가요? 1억 5천만 원은 뭉태기로 떼주고 술값으로 쓰고 떡값으로 쓰고. 이게 특활비라고 하는 게 영수증 처리 없이 현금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국회 예산심의에도 잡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특활비를 제로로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경호처는 여전히 엄청난 특활비를 흥청망청 쓰고 있다. 1년 특활비가 보니까 68억이에요. 68억. 윤석열 정부 들어서 22%가 급증을 했어요. 특활비 어디에 쓸 것 같아요? 똑같아요. 윤석열이 지 검찰총장하고 서울중앙지검장 할 때 검사들한테 떡값 나눠주고 술값 나눠주고 하듯이 경호처 직원들을 그렇게 충성심을 유도를 하는 거죠. 그렇게 미끼들을 뿌리면서.
이런 식으로 인력 늘려주고 예산 늘려주고 인건비 늘려주고 특활비 늘려주고 상품권 뿌리고 그러면서 사병 집단을 만든 거다. 저는 하여튼 그렇게 해석이 되고요. 다음에 일반 운영 예산도 뭐 흥청망청이에요. 뭐 몇백억, 무슨 뭐 유류비로 뭐 46억, 뭐 시설 개선비로 뭐 30억. 뭐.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에 딱 당선된 뒤에 그 무당들이 청와대 들어가면 안 된다. 용산을 낙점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용산에 대통령실을 만들고 관저도 이제 거기 처음에는 무슨 뭐 국방부 장관 공간이었나요? 그거 쓰겠다고 그랬다가 또 무당이 거기는 뭐 터가 안 좋은 자리라고 해서 지금 외무부 장관 쫓아내고 지 한남동 거기로 들어간 거예요. 거기로 기어 들어갔는데 그러면서 1조 원 이상의 예산을 꼬라박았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보니까 한동안 그 관저공사한다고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서 용산 대통령실로 출퇴근을 한 거예요. 윤석열이. 그때 경호처가 무슨 짓을 했느냐. 10억 원을 들여가지고 차량 한 대를 제작을 했어요. 청와대 대통령이 관저도 있고 집무실도 있으면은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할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을 해야 되니까 결국은 뭐 교통 통제하면서 옆에 뭐 버스도 서 있고 택시도 서 있고 거기를 질주해가지고 이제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서 한남동 관저로 오가는 거예요. 그래서 10억을 들여가지고 전파를 방해하는 특수 차량을 구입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산을 흥청망청 썼다. 1년 예산이 무려 1,400억 가까이 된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ABB라는 게 있어요. ABB. 이건 사실 모든 정부 부처에 ABB를 두게 돼 있어요. 근데 ABB라는 게 일종의 비상금이에요. 예를 들어 행안부다 그러면은 올해 뭐 예를 들어 예산을 1,000억을 책정했는데 엄청난 수재가 발생했어요. 여름에. 그래가지고 수해 복구비로 뭐 한 300억이 필요해. 이제 그런 비상 상황을 대비를 해서 ABB를 뭐 예를 들면은 행안부 예산이 1,000억이다 그러면은 한 뭐 200억, 300억 정도의 ABB를 책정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그걸 쓰도록. 그런데 경호처는 엄청난 ABB를 실제로 쓰지도 않는 거를 대부분 80% 90%가 안 써가지고 이월돼요. 그런데 ABB를 지네들 멋대로 그렇게 책정을 해놨다. 그래서 국회 예산정책처에서도 지적을 받았어요. 아니, 실제로 집행하지도 않을 걸 집행 가능성도 고려하지 않고 과다하게 ABB를 신청해놓고 또 이월시키고 이게 말이 되냐라고 국회 예산정책처에서도 지적할 정도로 국민들의 혈세를 마구 끌어다가 흥청망청 썼다. 그리고 그 짓을 윤석열이가 한 거고, 그래서 경호처 직원들이 윤석열 말에 꼼짝 못하고 이런 내란 수괴 사병 집단으로 전락을 한 거다. 그래서 윤석열이 체포가 되고 파면이 되면은 그래서 새 정부가 들어서면은 경호처도 손을 봐야 된다. 이미 4개의 법안이 발의돼 있어요. 대통령 경호처가 아니고 선진국처럼 경찰청의 경호국으로, 그래서 경호국장, 뭐 2급 아니면 지금 뭐 치안 정감급으로 하자, 1급으로 하자는 그런 법안도 있고, 뭐 2급으로 하자는 법안도 있는데, 어찌 됐지가 됐던 간에 그러면은 경찰청장이 경호국장의 임명권을 행사를 하는 거예요. 경찰청장의 지위를 받는 거고, 오로지 경호의 전문성을 가지고 대통령 부부도 경호를 하고 전직 대통령도 경호를 하고 외국의 국가원수가 오면은 외국의 국가원수도 경호를 하는 전문적인 경호 조직, 대통령이 직속기관으로 자기 하인 부리듯이 마구 부리는 이런 사병 조직이 아니라 완전히 공적 조직으로 탈바꿈시키겠다. 이런 지금 그 법안이 이미 4개가 발의가 돼가지고 조만간에 통과가 되면은 이제 대통령 경호처가 아니라 경찰청 경호국으로서 정말 사병 집단이 아닌 공적 집단으로 경호처가 탈바꿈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고재학의 경제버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